우리가 살아가는 길에는 두 가지 길이 있습니다. 하나는 사람들이 많이 오고 가는 길이 있고, 또 하나는 사람들이 별로 가지 않는 길이 있습니다. 근데 보편적으로 보게 되면 사람들의 심성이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길을 늘 뒤따라서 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오고 가는 그 길에는 중요한 것은 다른 사람들이 경험한 것들만 나도 경험한다는 것뿐입니다. 여러분, 믿음의 길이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믿음의 길은 다른 사람들이 경험하지 않은 길을 걸어가는 게 믿음의 길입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다른 사람들이 걸어간 길만을 따라가는데 그런 신앙의 기준은 언제나 하나님이 아니라 사람이에요. 그러나 아무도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특별한 사람도 있는데 이런 사람의 기준은 하나님이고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리고 성령의 인도를 받는 그 믿음의 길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그것은 신앙의 모험이라고도 하기도 하고 또한 절대적인 순종이다 이렇게 얘기도 합니다. 근데 아무도 가보지 않은 이 길을 걸어가는 사람은 힘이 들어요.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힘들지만 하나님이 책임져 주신다라는 게 특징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까지 사람이 책임져 주지 않는 길을 많이 걸어왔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믿음은 하나님이 책임져 주시는 길을 걸어가는 게 진정한 믿음입니다. 성령께서 역사하는 길입니다. 주님이 동행하는 길입니다. 내가 알지 못하는 아름다운 결과를 만드는 축복의 길을 걸어가는 게 믿음의 길이요 신앙의 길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에 보면 이스라엘 땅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비가 오지 않는다는 말은 엄청난 재앙이죠. 그렇죠? 이런 그 재앙이 우연히 생긴 게 아니에요. 성경 열왕기상 육 장 삼 절 이하를 보겠습니다.
모든 사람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더 행하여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노를 격발하였다.
예, 오므리 아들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모든 사람들보다 여호와 보시기에 악을 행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를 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은 것은 아합 왕이 하나님의 진노를 샀기 때문에 하나님이 비를 오지 않게 만들었다. 그래서 비가 오지 않았다. 그런 말이 되는 것입니다.
이런 가뭄 속에 있었는데 하나님의 선지자인 엘리야를 하나님께서 이방 여인이 살고 있는 시돈 땅 사르밧이라고 하는 그 지역의 과부에게 엘리야 선지자를 보냅니다. 과부는 홍련 때문에 마지막 남은 가루 한 움큼을 진짜 빵을 만들어 먹고 죽으려고 나무를 줍고 있었어요. 근데 그 나무를 줍고 있는 여인을 만나자마자 엘리야는 그 죽으려는 여인에게 가혹한 요구를 하는데 그게 뭐냐? 그릇에 물을 조금 가져다가 내게 마시게 하라. 한마디로 얘기하면 물 요구를 합니다. 여러분, 삼 년 육 개월 동안 지금 비가 오지 않아서 물이라고 하는 것은 생명과 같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다가 또 플러스 알파를 더하는데, 야, 물로 네가 먹고 죽으려고 하는 빵 한 조각을 에? 만들어서 나에게 가져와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두려워하지 말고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하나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여러분, 엘리야의 이런 요구가 타당성 있는 요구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지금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안 왔어요. 먹을 물도 없습니다. 먹을 양식도 없습니다. 이제 남은 한 끼, 그리고 정말 가루 한 움큼, 그리고 기름 하나에다가 빵을 하나 만들어 가지고 이거 먹고 죽으려고 지금 나무를 줍고 있는 이 여인에게, 아니 물을 가져와라, 빵을 가져와라. 이건 여러분 너무 가혹한 요구 아닙니까? 너무 지나친 요구 아닙니까? 이 물과 빵은 이 여인의 생명줄입니다. 빵을 달라고 하는 것은 여인의 생명을 달라라고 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이것은 상식 이하의 요구입니다. 너무나 뻔뻔한 요구입니다. 이 여인은 오히려 엘리야의 도움을 받아야 할 처지인데 오히려 엘리야는 이 여인에게 빵을 가져와라, 물을 가져와라. 여러분, 이런 요구는 무리한 요구고 이런 요구는 있을 수 없는 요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이 여인의 처지를 성경은 이렇게 얘기하다. 본문 십이 절입니다.
그가 이르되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떡이 없고 다만 통에 가루 한 움큼과 병에 기름 조금뿐이라. 내가 나뭇가지 둘을 주워다가 나와 내 아들을 위하여 음식을 만들어 먹고 그 후에는 죽으리라.
이 말이 무슨 말입니까? 엘리야가 이제 빵 요구를 하니까, 아, 내가 지금 거짓말로 얘기하는 게 아니다. 진짜 내가 당신의 믿는 여호와 하나님을 내가 진짜 아, 빌려서 얘기를 한다. 그 말은 뭐냐면 내가 하는 말이 너무나 진실한 말이다. 내가 하는 말이 너무나 정직한 말이다. 내가 하는 말은 진짜 나는 빵 한 가루밖에 없다. 그리고 기름 한 움큼밖에 없어서 그 빵 한 음, 조각을 만들어서 지금 먹고 죽으려고 하는 게 진짜다라는 얘기를 지금 솔직하게 얘기하고 있는 말이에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당신의 여호와 하나님으로 맹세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을 높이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반대적으로 얘기하면 하나님을 낮추는 말이기도 합니다. 이런 말이에요. 하나님이 전능하시다면 왜 이런 어려움이 생긴 겁니까? 또 다른 말로 얘기하면 전능하신 하나님은 비도 내리지 못하는 하나님이신데 뭐가 전능한 하나님이란 얘기입니까? 또 이런 말도 됩니다. 마지막으로 죽으려고 하는 사람의 빵 한 조각을 가져다가 어? 이렇게 요구하는 무례한 요구가 어디 있습니까? 당신의 하나님은 이렇게 마지막 빵 한 조각 먹고 죽으려고 하는 사람의 빵까지 요구하는 그런 몰상식한 하나님이십니까? 이러한 내용이 담겨져 있는 의미로 해석할 수가 있는 거죠. 너무나 야속합니다. 응? 마치 백세의 모리아산에서 아들 이삭을 요구하시는 하나님의 요구와 같은 그런 그 내용의 의미를 담고 있는 요구죠. 정말 힘든 요구를 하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이 이야기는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의 이야기와 마찬가지입니다. 코로나십구라고 하는 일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힘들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직장을 잃는 분도 있습니다. 월급이 깎이는 사람도 많습니다. 부도가 나는 기업도 많아요. 모든 곳에 수입이 적습니다. 수입이 적다고 하는 말은 살기가 너무 힘들어요. 내가 지금 죽을 지경입니다. 이런 말이나 마찬가지죠. 이런 상황에 하나님은 어디 계신 겁니까? 그리고 하필이면 이런 때에 이상한 선지자를 보내가지고 마지막 먹고 죽으려는 빵 한 조각을 나에게 요청하는 이런 몰상식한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이건 해도 너무한 것이 아닙니까? 이렇게 충분하게 항변하고도 남을 만한 이야기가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물과 빵 한 조각을 가져오라고 하는 이 요구는 사람으로서는 해서는 안 될 요구를 지금 하고 있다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만들고 있는 거죠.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이렇게 해서는 안 될 요구를 선지자 엘리야가 했을 때에 이 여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즉 다른 말로 얘기하면 엘리야 선지자가 말한 대로 이 여인은 항변할 수 있는 처지인데도 항변하지 않고 아무도 걸어가지 못한, 이제까지 한 번도 걸어가보지 못한 그 길을 이 여인은 고독하게 홀로 걸어갔다는 얘기입니다. 이 여인의 개척정신, 이 여인의 믿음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코로나로 어려운 상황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가 해야 할 믿음의 길은 뭡니까? 어려울수록 하나님을 의지해야만 된다는 얘기입니다. 어려울수록 믿음의 길을 걸어가야 한다는 얘기입니다. 어려울수록 이제까지 한 번도 가보지 않는 믿음의 길을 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걸어가겠다라고 하는 이때에 생각지도 않은 하나님의 역사와 능력이 우리 속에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이 여인이 어떻게 엘리야의 말대로 할 수 있었을까? 오늘 본문 십이 절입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한다.
자, 이 여인은 어떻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두고 맹세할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가 보면 십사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나 여호와가 비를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그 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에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자, 엘리야 선지자가 요구하면서 이런 말씀을 합니다. 아, 정말 비가 지면에 내리는 날까지 가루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기름통에 기름이 떨어지지 아니할 것이다 라는 말씀을 그대로 믿었습니다. 이게 중요한 겁니다. 우리가 신앙생활합니다. 그런데 처음 하나님을 만난 이 여인의 믿음처럼 우리의 믿음은 너무 적은 것 같아요. 오랜 시간 하나님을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 믿음은 언제나 사람 중심이었습니다. 이 여인처럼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확실하게 믿지 못하고 신앙생활합니다. 그러니 평생 동안 신앙생활에도 하나님 살아계심을 경험하지 못하는 신앙들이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믿음의 길을 걸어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 만날 수가 없다는 거예요. 한 번도 사람이 가보지 않은 믿음의 길을 걸어간 이 여인에게 이런 은혜를 하나님은 주셨는데, 하나님의 말씀대로 비가 올 때까지 여인의 가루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기름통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았습니다. 풍족히 먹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이것은 오직 다른 사람들이 가보지 않은 말씀의 길을 걸어갔기 때문입니다. 믿음의 길을 걸어갔기 때문이에요.
여러분과 제가 신앙생활합니다. 그런데 어떤 신앙생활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이 여인처럼 목숨을 걸고 신앙생활하는 분들을 찾아보기가 힘든 오늘 이 시대에 이 여인은 절대적인 말씀에 순종하는 신앙이었습니다. 말씀대로 믿는 신앙이었습니다. 말씀에 더하기 빼기가 없어요. 나의 감정과 환경과 처지를 더하기 빼기를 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그냥 말씀 그대로 믿는 신앙이었습니다. 오늘 여러분의 신앙은 어떤 신앙입니까? 말씀에 나의 생각과 나의 경험과 나의 이성과 그동안 내가 살아온 삶의 경험을 많이 보태서 말씀은 그렇지만 상황은 이러니까 나는 거기에 이것을 더하겠습니다. 나는 이것을 빼겠습니다. 라고 하면서 더하기 빼기를 내 맘대로 하며 신앙생활을 지금까지 해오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가루통에 계속 채워지는 은혜를 경험하지 못합니다. 기름통에 기름이 계속 채워지는 은혜를 경험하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얘기하면 형편과 처지에 따라 더하기 빼기를 너무 잘하는 우리의 잘못된 신앙생활 때문에 하나님의 거룩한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게 된다는 얘기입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진심으로 호소합니다. 제발 더하기 빼기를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제발 말씀대로 신앙생활 하시기 바랍니다. 이 여인에게 정말 우리는 신앙생활은 이렇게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배워야 됩니다. 처음 믿은 이 여인에게 말입니다. 오랫동안 신앙생활한 내가 이 여인에게 배워야 돼요. 신앙생활은 이렇게 하는 것이다. 더하기 빼기 함부로 하지 말아라. 어차피 인간은 살다가 죽는 것이다. 내일 죽을지 모레 죽을지도 모르는 것이다. 어느 사람처럼 저렇게 갈지도 모른다. 그러니 오늘이 인생의 내 마지막인 것처럼 이 여인처럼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믿음의 길, 말씀의 길, 순종의 길, 신앙의 길을 나도 걸어가겠다고 하는 신앙의 결단을 내릴 때에 하나님은 그때 역사하시는 은혜가 임할 것이고, 가루통에 가, 가루가 기름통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그 은혜의 역사가 우리의 삶 속에 경험되는 은혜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여인은 어차피 굶어 죽을 것으로 알았습니다. 뭐 한 끼 더 먹고 죽으나 아니면 한 끼 덜 먹고 죽으나 마찬가지다. 그러니 전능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이라고 하는 이 엘리야의 말씀대로 내가 순종 한번 해보겠다라고 하는 마음의 결단이 있었기 때문에 거기에 더하기 빼기가 필요가 없었어요.
그렇죠? 얼마나 이 여인의 한 번도 가보지 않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신앙의 결단이 있었는가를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나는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가 하나님 앞에 가겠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결단과 각오와 그리고 하나님의 은총만을 기대하는 이런 신앙 속의 기적이라고 하는 것은 언제나 동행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그런 목숨을 걸고 이제까지 한 번도 걸어가 보지 않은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을 지금도 찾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와 동행하기를 원하십니다. 목숨을 건 신앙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깊이 생각해 보세요. 이 여인은 물로 빵을 반죽한 것이 아닙니다. 빵을 반죽한 것은 이 여인의 눈물이었습니다. 아니, 여인의 목숨과 같은 피로 빵을 반죽한 것입니다. 이 빵은 빵가게에서 돈을 주고 빵을 사다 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이 여인인 자신의 목숨을 건 피로 빵 한 조각을 반죽하여 엘리야 선지자에게 갖다 드린 거예요. 오늘 우리는 신앙의 빵을 만들기 위하여 반죽을 무엇으로 하고 있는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흘린 땀이라도, 정말 내가 믿음의 땀이라도 위하여 반죽한 내 빵이 있는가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니면 손과 발이 주님을 위하여 얼마나 움직여서 땀과 피와 눈물로 반죽된 빵이 있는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니면 입술로 말로만 튕겨진 침으로 내 빵을 반죽하여 만들어 하나님께 드리는 그런 것이 있는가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요즘 표현으로 말한다면 입술로 하는 신앙은 코로나처럼 해로움을 더해올 뿐이에요. 이 여인처럼 눈물과 피로 반죽하여 만든 빵만을 주님께 드리는 신앙이 있어야 합니다. 눈물과 피로, 눈물과 피로 반죽한 빵만이 이제까지 한 번도 먹지 않은 하늘의 빵을 만드는 위대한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하는 겁니다. 가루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않는 역사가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기름통에 기름이 떨어지지 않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은혜가 시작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 피로 만든 빵, 눈물로 만든 빵, 믿음으로 만든 빵, 말씀의 순종으로 만든 빵만이 하나님의 기적의 역사가 나타나는 사실을 우리는 꼭 알아야 돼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왜 성경에 이 여인의 이야기를 지금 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 이유가 뭐예요?
아합 왕이 장가를 갔는데 이방 여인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인과 장가를 갔어요. 근데 그 여인이 이상하게도 우상을 가지고 옵니다. 그리고 이 남편인 아합 왕을 꼬드겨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우상을 섬기게 했더니 하나님의 진노가 그때 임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 때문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어요. 근데 아합 왕은 누굽니까? 아합 왕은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근데 신앙생활을 잘하는 사람도 아내를 잘못 만났더니 완전히 신앙이 황폐하게 됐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 이방 여인인 사르밧이라고 하는 동네에 살고 있는 이 여인은 처음 엘리야 선지자를 만났어요. 근데 처음 만난 선지자를 통하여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이 여인은 즉시 순종을 했어요. 이게 얼마나 큰 차이냐고 말이에요. 그동안 오랫동안 믿었던 아합 왕과 처음으로 만난 이방 여인인 이 사르밧 과부의 복음의 차이점이 뭐냐 이거죠. 지금 그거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누가복음 사 장 이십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읽어주세요.
엘리야 시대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을 때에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보내심을 받았다.
이게 누구 말입니까? 예수님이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예수님이 이용하신 것은 사렙다 과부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확실하게 처음 믿었지만 거듭났다. 그런데 오래 믿었던 아합 왕은 거듭나지 않고 신앙생활을 잘못했다. 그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신앙의 연조 너무 강조하지 마세요. 신앙의 직분 얘기하지 마세요. 신앙은 알맹이가 중요한 겁니다. 내용이 중요한 겁니다. 하나님이 내 신앙을 어떻게 보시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는 오래 믿은 것 자랑합니다. 알맹이는 별로 없는데. 여러분, 하나님이 보실 때에 내 신앙의 연조를 내놓을 것입니까? 아니면은 내 신앙의 알맹이가 이 사렙다 과부와 같은 정말 한 번도 가보지 않는 믿음의 길을 걸어간다고 하는 신앙의 결단과 뜨거움을 하나님 앞에 내놓을 수 있을까? 한번 좀 여러분의 신앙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정말 중요한 것입니다.
미국 남북 전쟁 당시 있었던 일이에요. 한 남자가 남과 북의 경계선에 살고 있는데 마음에 갈등이 있었어요. 야, 나는 남쪽에 속해야 될까? 북쪽에 속해야 될까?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작스레 머리가 떠오르는 거예요. 야, 야, 나 이 중간 지대에 살고 있는데 내가 앞으로 남부군을 위하여 아랫바지는 회색 바지를 입고 북군을 위하여 위쪽에는 파란 위쪽우리를 입어야 되겠다. 그래서 그렇게 옷을 입고 살았습니다. 근데 시간이 지나갈 때에 남과 북군이 그 경계선에 와서 총질을 하며 싸움을 벌이게 됐는데 어느 날 이 친구를 만나게 되는데 놀랍게도 북군은 그가 입은 회색 바지를 향하여 총을 날렸고, 그리고 남군은 그가 입은 푸른색 상의를 위하여 총을 날려서 그 사람은 그대로 죽어버리고 말았다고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 우리는 어떤 믿음인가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세상과 믿음이라고 하는 경계선에 서성거리는 신앙은 아닙니까? 제가 엘리야처럼 빵을 구하러 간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시렵니까? 하나님은 살아계시기 때문에 아멘. 야, 나는 믿음으로 말씀하시는 목사님의 얘기를 듣고 아멘 하고 나는 빵을 구워오겠다. 그렇게 순종하시렵니까? 아니면은 또 그런 얘기네. 그려, 맨날 그 얘기야. 아이고, 지긋지긋하게 내가 그 얘기 들었어. 알아서 하야셔. 나는 아이 그런 얘기 듣기 싫어서 오늘부로 금천교회 떠나고 그냥 다른 교회로 갈 거야. 선택은 자유입니다. 그러나 결과는 내가 결론을 낼 수가 없는 거죠. 어차피 짧게 살다가는 인생입니다. 우리가 한번 지금까지 신앙생활의 결단을 해야 될 때가 왔습니다. 한 번도 가보지 않는 믿음의 길을 걸어갈 것인가? 아니면 이제까지 걸어왔던 인생 더하기 빼기 계속하면서 마지막까지 계속 걸어갈 것인가? 우리는 깊은 고민 속에 다시 한번 믿음의 길을 결정해야 될 때가 왔다는 얘기입니다. 오늘 코로나의 어려운 시대에 우리는 더욱 믿음으로 살아야 합니다. 오늘의 밀가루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이라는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오늘의 기름이라고 하는 사실은 성령의 기름 부음을 믿음으로 받아들이는 영적 자세가 성령의 역사라는 사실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어렵다 어렵다 하면 더욱 위축이 됩니다. 이럴 때일수록 본문의 사렙다 과부의 정말 믿음의 길을 한 번도 가보지 않는 이 결심의 길을 우리는 다시 한번 걸어가야 된다고 하는 마음의 영적 자세가 우리에게 있어야 되지 않느냐. 어떤 사람은 평생 안 된다, 과거의 자랑만 얘기하고 살아간 사람 많아요. 과거에 백석지기 만석지기 안 했던 사람 없어요. 예? 저도 우리 할아버지 시대에는 머슴 열 명도 더 두고 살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근데 아무 소용없어요. 내가 고등학교 할 때에는 등록금이 없어서 갈 수가 없었어요. 소용없어요. 그런 과거 얘기하지 마세요. 지금 이 시간이 중요한 것입니다. 지금 이 시간이 한 번도 걸어가지 않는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이 결단, 신앙, 이 믿음의 결단이 우리 금천의 모든 성도들에게 함께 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금천의 모든 성도들에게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옵소서. 말씀의 길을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의 음성을 듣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오늘 우리의 기름통에 기름이 떨어지지 아니하고 가루통에 가루가 떨어지지 않는 위대한 하나님의 만나는 그런 믿음의 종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